여러분 안녕하세요, 주한입니다. 오늘 제가 오랜만에 돌아왔죠? 스킨도 한번 좀 바꿔봤어요. 어때요? 예쁘나요? 안에 내복이란 것도 좀 많이 표현해봤는데 아직까지 좀 서투른 것 같네요. 일단 오늘은 할 것이 좀 다른 때와는 색다르게 할 것입니다. 오늘은 PvP 강자, PvP를 못하시거나 PvP를 막 아 이거 뭐 어떻게 하지 막 그러시는 당황하는 분들을 위해서 저기 돌멩이 보고 PvP 강좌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. 총 삼 편이 있는데 오늘은 일 편! 그러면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면서 바로 일 인칭으로 돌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하네. 일단 소리는 다 껐고요. 막 어떤 사람, 일단 시작할게요. 어떤 사람들은 막 그냥 무작정 달려가서 막 이렇게 때리죠. 이러면 저도 맞고 때리고 운, 운빨로 PvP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저는 굉장히 싫어해요. 또 좋은 방법이 뭐가 있냐? <clears throat> 어, 막 자기가 생각하기에 막 야, 차차차차차차차 이러는데 이거는 그냥 손가락 그 기술만 낭비할 뿐이거든요. 제가 오늘 한번 하나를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, 보통 마인크래프트의 시점은 백팔십 도 거의 되지 않아요. 근데 사람들이 무작정 이렇게 걸어와서 때리려고 하죠. PvP를 시작하게 되면. 근데 만약에 PvP를 하고 있는데 저가 바깥으로, 화면 밖으로 이렇게 나가버리면 상대는 어떻게 될까요? 당황을 하게 되겠죠? 그러면 이 기술의 일명을 꺾어치기라고 합니다. 이렇게 오고 칠 때 저는 이쪽으로 시점을 완전히 이탈해서 옆으로 치는 걸 말하죠. 이 스킬은 별로 컨트롤이 안 필요해도 그냥 점프만 잘하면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쉬운 방법 같고요. 이 손은 뭐 PvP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일단 죽여놓고 하고요. 막 한쪽으로만 이렇게 하면 상대가 이쪽인 줄 알고 이쪽으로 고개를 돌리겠죠. 그러니까 이쪽도 가고 이쪽도 가는 거예요. 맨 처음에 이리로 갔다가 이렇게 떼었다가 또 살아있으면 다시 이쪽으로 갔다가 그러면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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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인가 생각해서 이쪽으로 돌아가면 다시 이쪽에 와서 때려요.
이렇게 랜덤식으로 하면 더 잘 빠져들게 돼서 저가 이길 수가 있고요. 이거는 백팔십 도도 채 안 되는 한 팔십 도, 팔십오 도 정도의 시점을 이용해서 또 칼을 들고 있는 시점이 좀 막아지잖아요. 그 이 시점을 완전히 이탈해서 때리는 방법을 말합니다. 이것만 아주 잘하고 이거 뛰어다닐 때 안 맞기만 하면 아주 좋은 PvP 수단이 될 거고요. 막 갑옷을 많이 입고 많이 입어서 내가 못 이기겠다, 이 상대는. 이거 어떻게 도망가야 되는지 모르겠다. 난 주먹밖에 없는데 저기는 다이아 세트다. 이럴 때는 꺾어치기를 이렇게 해서 꺾어치기로 생, 세, 최대한 말, 멀리 보내놓고 튀는 것도 조, 좋은 방법이겠죠? 이 돌멩이가 실제라면 많이 밀려났을 텐데 밀려나지 않아서 아쉽습니다. 또 좀비라고 그렇게 하기에는 좀비는 그냥 PvP 할 때 사람들이 가는 시점으로 자동적으로 가기 때문에 꺾어치기는 좀비한테는 상관이 없고요. 일단 PvP 할 때는 이런 방법이 좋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만약에 이걸 보시고 어, 네, 이거 보시고 뭔가 나는 이거랑 안 맞아요. 가는데 계속 때려요. 이거 엉터리예요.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다른 PvP 강좌에서 더 좋은 방법을 찾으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강좌는 오 분으로 끝났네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빠이!